제이와이피 걸그룹 missA의 막내 수지를 파헤쳐보자. 배수지, 수, 연할수, 지, 슬기지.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십일생, 광주광역시 출신, 백육십팔 센티미터, 사십칠 킬로그램, 에이비형이다. 이천구 년 엠넷 슈퍼스타 K 광주 지역 예선에 참여하여 예선 무대에 합격하고 화장실 다녀오다가 제이와이피 직원에게 캐스팅 제의를 받았다. 그 후 다음날 제이와이피 오디션을 보고 그날 밤 바로 합격 소식을 받았다. 자세한 이야기는 힐링캠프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다. 이후 일 년간 연습생 생활을 한 후 이천십 년 칠월에 missA, Bad Girl Good Girl로 데뷔한다. 이 노래로 데뷔 이십이 일 만에 뮤직뱅크에서 일 위에 오르며 최단기간 음악방송 일 위에 오르는 걸그룹이 되었다. 이천십 년 구월에는 싱글 앨범 브리드를 발표한다. 이천십일 년 일월 케이비에스 드라마 드림하이에서 주인공 고혜미 역으로 출연해 배우 배수지로 연기 활동을 시작하였다. 드림하이는 최고 시청률 이십 퍼센트, 평균 시청률 십칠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다. 출연 당시 수지가 부른 오에스티 겨울아이는 맑은 목소리로 많은 인기를 얻었다. 같은 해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여자신인상을 수상했고 김수현과 함께 베스트 커플상도 받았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는 케이비에스 예능 청춘불패 시즌투에 고정 출연하였다. 총 여덟 명으로 써니, 효연, 엠버, 수지, 강지영, 보라, 강예원, 고리로 구성된 걸그룹 여촌 버라이어티였다. 하지만 동시간대에 방영되는 슈퍼스타 K의 인기 때문에 시청률이 좋지는 못했고 이후 시간대를 토요일 다섯 시로 변경하였지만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마지막 방송을 하였다. 이천십이 년 이월에는 미니 앨범 터치를 발매하였다. 이천십이 년 삼월에는 영화 건축학개론에서 여주인공 한가인의 양서연의 어린 시절을 연기했다. 영화 건축학개론은 사백십일만 명의 관객 수를 동원하며 흥행에 성공했고 수지는 이 영화로 엄청난 인기를 끌며 국민 첫사랑이라는 칭호를 획득하며 대세가 되었다. 이 영화로 제사십팔 회 백상예술대상에서 신인상을 받았다. 이천십이 년 유월에는 케이비에스 드라마 빅에서 장마리 역을 맡아 연기했다. 여러 히트작을 만든 작가 홍정혜와 공유, 이민정, 수지의 조합으로 기대를 모았으며 결과는 평균 시청률 십일 점 일 퍼센트가 나왔다. 이천십이 년 구월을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까지 김수현과 같이 빈폴의 모델로 활동하였다. 이천십이 년에는 글램핑송 사랑한다면 밖으로 나와를 공개하였고 이천십사 년에는 바람바람바람 리메이크 윈드브레이커를 공개하였다. 당시 형돈이와 대준이의 바람바람바람 패러디도 유행했다.
이천십이 년 수지는 신인상으로 가요, 드라마, 영화, 예능 부분을 모두 휩쓸며 대한민국 남녀 연예인 최초로 신인상 그랜드슬램을 달성했다. 수지는 이로써 다시 한번 대세임을 증명하게 되었으며 가장 기대되는 신인임을 증명한다. 이천십삼 년에는 엠비씨 드라마 국가에서 에서 남장무사 담여울 역을 연기한다. 퓨전 사극이었지만 마지막 부분에서는 사백여 년 뒤 현대에 환생한 모습으로 나온다. 마지막 회에서 최고 시청률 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다. 또 국가에서 오에스티 나를 잊지 말아요 를 불렀다. 이천십삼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국가에서 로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받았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정규 이 집 호시를 발매한다. 이 곡에서는 네 명이 나란히 서서 봉을 이용한 춤을 선보인다. 이천십사 년에는 류승룡과 함께한 도리아가에서 조선 최초의 여류 명창 진채선 역을 맡았다. 하지만 총관객수 삼십일만 명으로 흥행은 실패한다. 이천십오 년 사월 미니앨범 칼라스에 다른 남자 말고 너를 발매한다. 같은 날 컴백한 이엑스오 때문에 활동 기간 내내 음악방송 일 위는 수상하지 못했으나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는 몇 주 내내 일 위를 휩쓸며 인기몰이를 했다. 이천십육 년 일월에 이엑스오 백현과 콜라보레이션 앨범 드림을 발매했다. 이천십육 년 칠월 방송 예정인 케이비에스 드라마 함부로 액트하게에 김우빈과 함께 남여주인공으로 출연한다. 이 드라마는 태양의 후예와 같이 백 퍼센트 사전 제작 드라마로 기획된 작품이다. 여기서 수지는 비굴하고 속물적인 슈퍼 관계인 다크 피디로 나올 예정이라고 한다. 수지는 첫사랑 이미지와 맑고 청순한 외모가 강조되었다. 중국 배우 옆에 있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던 적도 있으며 여배우와의 비주얼 비교에서도 밀리지 않는다. 초반에 아쉬운 연기력 때문에 많은 질타를 받았다. 빅 촬영 중 공유가 수지가 계속 엔지를 내자 안 웃고 하는 연습을 해야지. 아, 내가 일부러 떨어뜨린 것도 아니고 미쳐불겠네, 미쳐불겠어 라고 말한 적도 있다. 작품들마다 어느 정도 연기력 논란이 있었으며 가장 최근 작인 돌아와가에서는 어제약 사투리 연기력 논란이 있었다. 이런 논란에도 수지가 주연급 캐스팅을 계속 꿰차는 데에는 이십 대 수지 정도의 인지도와 외모를 가지고 있는 배우는 굉장히 드물다는 점도 있다. 연기력만 상승된다면 가장 기대가 되는 유망주임에 틀림없다. 그림 그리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며 해피투게더에서 실력을 보여주었다. 비전공자가 취미로 가끔씩 하는 것 치고는 괜찮은 실력이다. 이천십삼 년 시월 국가에서 에서 수지의 호위무사로 출연한 모델 출신 배우 성준과 열애설이 터졌다. 공개한 사진에서는 꽤 진한 어깨 동무를 하는 등 오해를 살만한 모습이 담겨 있었다. 이후 이천십오 년 삼월 탤런트 이민호와 열애설이 터졌다. 이 보도 이후 두 사람이 만난 것은 일 개월 정도 됐으며 현재 조심스럽게 서로 호감을 가지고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는 소속사의 공식 확인이 나왔다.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눈을 뚫어지게 쳐다보는 버릇이 있는데 남들이 알려주기 전까진 본인도 그런 버릇이 있는 줄 몰랐다고 한다. 그리고 저 눈빛을 받은 남자들은 착각 속에 빠져든다. 수지의 별명으로는 치명적인 매력을 가졌다는 뜻으로 농약 같은 가시나가 있으며 자기 이름을 숲이로 쓰는 걸 좋아해서 본인의 에스엔에스나 청춘불패에서 숲이를 사용한다. 또 숲이를 줄여 숲이라고도 쓰며 수식어 앞뒤에 숲을 붙여 쓰기도 한다. 공석에서 비타민 워터를 마시고 벌건 표정을 짓는 게 두 번이나 찍혔으며 수지의 솔직한 표정으로 많이 화제가 되었다. 러닝맨 오십오 화에서 하하랑 도망다니던 중 카메라를 보면서 싱긋 웃는 꽃미소가 있다. 소나가의 여주인공을 연상시킨다는 평도 있으며 수지의 예능 레전드로 불린다. 돌아와가 개봉을 앞두고 퍼스트룩에서 한복 화보를 찍은 적이 있다. 퍼스트룩 최초로 한복 표지를 장식하였으며 당시 화제가 되었었다. 이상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